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통영에서 제일 영향력 있는 뉴스, 알찬 정보만 쏙쏙 골라 담아 보는 것만으로도 삶의 보탬이 되는 뉴스, 통제영 늬우스 석하나입니다. 왔어요, 왔어요. 날이면 날마다 옵니다. 통제영 뉴스 삼 회가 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어느새 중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계절은 어느새 또 한 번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여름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 특별한 계획이 없다면 통영에서 여름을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름의 시작을 온몸으로 맞이하며 통제영 뉴스에도 시원하고 알찬 소식 풍성하게 담아왔습니다. 자, 그럼 통제영 뉴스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주길 바랬느냐? 미안하구나. 잊으려 해도 통영문화재 야행은 잊지 못하겠다. 이천이십이 통영문화재 야행이 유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성황리에 개최됐다는 소식입니다. 문화재 야행은 문화재가 밀집된 지역을 거점으로 지역의 특색 있는 역사문화 자원을 활용한 문화재 야간문화 향유문화재청 지원 사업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통영문화재 야행은 통영 삼도 수군 통제영에서부터 윤이상 기념공원까지 팔야 테마에 맞춰 열여덟 개의 프로그램을 편성해 진행됐습니다. 통영 삼도 수군 통제영 망일루에서 펼쳐진 개막 공연은 전통과 현대 무용을 융합해 연출했으며 통영 세병관에서는 미디어 아트로 밤하늘의 은하수를 보는 것과 같은 환상적인 느낌을 선사했습니다.
선생님께서 통영 야행 축제를 소개해 주셔서 재밌을 것 같아서 여기 오게 되었어요.
아이와 함께 이제 이렇게 체험하는 것도 보면서 같이 이렇게 의논하면서 뭐 만들기도 해보고 하니까 너무 좋은, 네, 저도 아이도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 너무 좋은 프로그램 같아요.
항남 일 번가 초정거리 골목 아트페어는 문화예술활동으로 구도심 거리에 활기를 불어넣었으며 윤이상 기념공원에서는 프리마켓으로 지역 상권 활성화에 이바지했습니다. 광도천에 피어있는 수국, 수국을 따라 수국이 활짝 핀 제육 회 광도 빗길 수국축제!
제육 회 광도빗길 수국축제가 지난 유월 십팔일과 십구일 양일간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개막식을 시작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빗길 음악회를 개최했으며 전시 참여 행사로는 수국 전시 판매, 서양화, 꽃차, 농산물 판매 부스를 운영하고 프리마켓도 함께 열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보탬이 됐습니다. 또한 광도천에서는 수국빗길 꼬마 사생대회가 열려 수국과 지역민이 함께하는 어울림 시간을 가졌습니다. 상큼하고 달콤한 여름의 맛, 수박, 포도, 음, 애플망고 출하 소식을 전합니다. 지역 특화 품목으로 자리매김한 통영산 애플망고는 이천십일 년부터 시험 재배를 시작했으며 이제는 지역 농가의 새로운 고소득 작목으로 성장해 소비자들로부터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통영산 애플망고는 당도가 최고 이십삼 브릭스에 달하며 과실이 완전히 익기 전에 청과도 샐러드로 먹는 새콤한 맛을 선호하는 동남아시아인에게 주로 판매돼 틈새 시장을 활용한 부가소득도 창출하고 있습니다. 나뭇가지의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여러분 어떤가요? 저 동요 좀 잘 부르나요? 저보다 동요를 더 잘 부른 어린이들 주목하세요. 이천이십이 윤이상 동요제 참가자 모집이 오는 칠월 삼일까지 진행됩니다. 윤이상 동요제는 통영 출신 세계적인 작곡가 윤이상이 한국에서 활동하던 시절에 작곡한 동요를 재발견하고자 이천십이 년에 시작됐습니다. 칠 세에서 십이 세 어린이는 누구나 도전할 수 있으며 참가 신청은 노래하는 영상을 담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한편 선발된 어린이는 구월 십칠일 토요일 오후 세 시 통영국제음악당 콘서트홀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윤이상 동요제 무대에 서게 됩니다. 아유, 미술관 가고 싶은데 너무 멀고 어디 가야 할 때 망설이시나요? 통영 리스타트 플랫폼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통영 리스타트 플랫폼 내 공간에 국립현대미술관, 미술은행 소장품이 전시돼 공간의 품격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설치된 미술품은 평면회화, 조각, 미디어 등 다양한 분야의 작품으로 지역민의 문화예술 충족 및 동시대 미술시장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설치된 작품 이십오 점은 내년 오월 이십육일까지 감상할 수 있으며 십 인 이상 사전 예약 방문객을 대상으로 공간 투어, 도슨트 프로그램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해보며 달보며 운동하는 운동교실이 왔습니다. 통영시가 십일월 삼십일까지 시민들의 일상생활 속 운동 실천을 위해 우리 동네 해맞이 달맞이 운동교실을 운영합니다. 운동교실은 당산나무 복합문화공간, 어드벤처타워 앞, 중립 만남의 광장, 북신 해변공원, 미수해양공원에서 전문 운동 강사의 지도하에 대상자의 체력 단련 건강증진 프로그램으로 한 시간 진행합니다. 한편 건강 우수자에게는 시상품과 프로그램 종료 후에도 일대일 맞춤형 건강 상담 혜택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통영의 달큰한 정책을 알아보는 통큰 인터뷰 시간입니다. 여행을 더 알차게, 문화재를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관광객들을 위한 팁을 전해드립니다. 통영에는 문화관광 해설사가 있다는 것 아시나요? 통영의 곳곳을 자세하게 알려주는 여행의 감초 같은 그들, 과연 어떤 사람들인지 지금부터 통큰 인터뷰에서 소개합니다.
예, 통영에 오시는 방문객들에게 역사, 문화, 예술, 자연 환경 등 전문적으로 해설을 담당하는 자원봉사자입니다. 일단 시군 자체적으로 교육을 하기 위한 그 선발을 거칩니다. 선발이 되고 난 다음에는 경남도에서 모여가지고 함께 교육을 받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수습 기간을 거치고 그 다음 활동을 하게 됩니다. 통영은 보고 듣고 맛보고 즐기고 행동할 수 있는 오감이 충족되는 투어가 활성화된 곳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님의 유적지가 있고, 그리고 문화예술인들이 출생지가 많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쪽을 보셔도 좋고, 특히 활동적인 분이시라면 해양 스포츠로서도 아주 적합합니다. 사철 온화한 날씨 덕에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언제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통영에서 인싸되는 방법, 바로 통영시의 에스엔에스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전하는 통영 인싸 뉴스 시작합니다. 통영에 가면 통피랑도 있고 꿀빵도 있고, 통영으로 여행 가는 분들 중에 에스엔에스에 통영의 예쁜 사진을 담아 올려주시면 선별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통영 유일의 출판사인 남해의 봄날이 십 주년을 맞이해 전형림 미술관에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전시회는 끝났지만 봉평동에 있는 봄날의 책방을 방문하시면 다양한 장르의 도서뿐만 아니라 통영을 대표하는 작가들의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던 섬, 더 욕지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지역 주민의 일상을 공유하는 새로운 기회, 지금 바로 신청해 보세요. 통영의 반려동물 정책 홍보와 유기동물 입양 문화 활성화를 위한 동물보호센터 공식 홈페이지가 오픈했습니다. 지금까지 통영의 소식을 재미있고 알차게 전하는 통제영 늬우스 함께했습니다. 새로운 소식과 함께 재미는 덤덤덤덤 덤으로 가져가시는 거 아시죠? 오늘 소식이 도움되고 재미있으셨다면 통제영 늬우스 구독과 좋아요로 답해주세요. 이상 통제영 뉴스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